안녕하세요. 은호레터의 은호입니다. 뉴스와 관련된 자료를 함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포맷을 변경했습니다. 자막을 켜고 들으시면 이해하시기 더 좋을 것 같습니다. 11월 18일 화요일 전달드릴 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월요일 미국 주식시장은 주요 기업들의 소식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인수팀이 자율주행 차량에 대한 연방 규정을 마련할 계획이라는 소식에 테슬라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중국의 샤오미는 2024년 전기차 목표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번 주에 발표될 엔비디아의 실적에 대한 예상을 정리했습니다. 노무라 증권은 미 연준이 12월 정책회의에서 금리 인하를 중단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뉴욕은 2025년 1월 5일부터 혼잡통행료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바이트댄스는 최근 자사주 매입을 통해 기업 가치를 약 3000억 달러로 평가하며 성장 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 엔비디아는 구글의 퀀텀 AI 부서와 협력해 양자 컴퓨팅 프로세서를 설계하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하나씩 살펴볼까요? 월요일 미국 주식시장은 주요 기업들의 소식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나스닥과 S&P 500 지수는 각각 0.6과 0.4% 상승했지만 다우 지수는 0.1% 하락했습니다. 10연물 만기 미 국채 수익률이 4.41%로 3bp 하락하며 안정세를 보였습니다. 테슬라는 트럼프 당선인의 인수팀이 자율주행차 규제 완화를 추진할 것이라는 기대감의 상승세를 보이며 기술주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애플과 넷플릭스도 각각 1.3%와 2.8% 상승했고 AMD는 3% 상승했습니다. 반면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를 앞두고 블랙웰 칩의 과열 문제가 보도되면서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이번 주 시장의 주요 촉매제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엔비디아는 올해 AI 열풍의 중심에 서 있으며 이번 실적에서 AI 칩 수요와 성장 지속 가능성을 평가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는 나스닥 상장 유지 계획을 발표한 이후 급등했으며 스피릿 에어라인즈는 제트블루와의 합병 실패 및 재정난으로 파산을 선언했습니다. 한편 CVS 헬스는 행동주의 투자자 글렌뷰 캐피탈 매니지먼트와의 협약을 통해 이사회에 4명의 신규 멤버를 추가한다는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트럼프 당선인의 인수팀이 자율주행 차량에 대한 연방 규정을 마련할 계획이라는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연방 규제가 도입되면 테슬라의 자율주행 차량 승인 과정이 간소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머스크는 사이버캡을 공개한 후 자율주행 차량에 필요한 주별 승인 절차가 극도로 번거롭다고 비판했습니다. 현재 테슬라의 FSD 기술은 완전 자율주행 단계에 도달하지 못했고 일부 사고로 안전기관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 테슬라 주가는 28% 상승하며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투자자들은 머스크와 백악관의 관계가 규제 완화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샤오미는 2024년 전기차 목표를 13만 대로 상향 조정하며 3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30.5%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CEO 레이즈는 첫 전기차 SU7 세단의 목표치를 초기 7.6만 대에서 12만 대로 다시 13만 대로 올리며 수요 증가를 강조했습니다. SU7은 3월에 출시되었으며 기본 모델 가격이 3만 달러 이하로 테슬라 모델 3보다 4천 달러 저렴합니다. 중국 EV 시장의 급성장 속에서 샤오미는 생산 교대를 6월 이후 2배로 늘리고 고급 모델 SU7 울트라를 출시했습니다. 샤오미의 공장은 월 2만 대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향후 추가 성장이 가능하다고 회사는 밝혔습니다. 자율주행 기술 개발 등 연구개발 투자도 지속 중입니다. 엔비디아는 최근 8분기 연속 월가의 매출 기대치를 초과했으나 성장 속도가 둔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3분기 매출은 331억 달러로 전년 대비 82.8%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6분기 만에 가장 느린 성장세입니다. 4분기에는 새로운 AI 칩 블랙웰의 매출이 반영되면서 성장률이 67.6%로 더 낮아질 전망입니다. 블랙웰 칩은 이전 제품보다 30배 더 빠른 성능을 제공하며 40억에서 80억 달러의 매출을 예상하는 분석도 있지만 공급망 제약으로 인해 정확한 매출 규모는 불확실합니다. 투자자들은 엔비디아가 2025년까지 제한적인 생산 용량을 극복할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조정된 4분기 영업이익률은 73.6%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며 연구개발 및 운영비용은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노무라증권은 미 연준이 12월 정책회의에서 금리 인하를 중단할 것으로 전망하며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금리 인하 사이클에 대한 첫 번째 중단 신호를 제시했습니다. 노무라는 연준이 3월과 6월에 각각 25bp 금리 인하를 단행한 뒤 2026년 3월까지 금리 동결을 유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현재 기준 금리는 4.5에서 4.75% 범위로 2024년에 이미 75bp 인하된 상태입니다. 노무라는 최근 연준 위원들의 매파적 발언과 경제 성장세, 높은 인플레이션 가능성에 따라 인하를 중단할 것으로 보았습니다. 또한 트럼프 당선 이후 세금 감면, 관세 인상, 이민 규제 정책이 인플레이션 압력을 가중시킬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다만 골드만삭스와 JP모건은 12월에 25bp 추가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12월 금리 인하 중단 가능성을 34.7%로 보고 있습니다.
뉴욕은 2025년 1월 5일부터 혼잡 통행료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통행료는 초기 9달러에서 시작해 2031년까지 15달러로 점진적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혼잡 통행료 수익은 100년이 넘은 교통 시스템을 현대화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평일 오전 5시부터 오후 9시까지 맨해튼 60번가 이남으로 진입하는 차량에 E-ZPass 기준 9달러, 트럭은 14.40달러를 부과합니다. 야간 요금은 더 낮아지며 택시는 0.75달러, 우버와 리프트 같은 차량은 1.50달러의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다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이 계획에 반대하며 취임 후 첫 주에 이를 종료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바이트댄스는 최근 자사주 매입을 통해 기업 가치를 약 3천억 달러로 평가하며 성장 가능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사주 매입은 IPO 시장 침체 속에서 투자자와 초기 직원들에게 유동성을 제공하기 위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현재 바이트댄스는 2025년 1월까지 틱톡을 매각하지 않을 경우 미국에서 금지될 수 있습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과거 틱톡 금지를 지지했으나 최근 대선 캠페인에서 입장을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틱톡은 중국 정부의 스파이 활동과 콘텐츠 조작 우려로 미국 내에서 국가안보 위협으로 지목되었지만 바이트댄스는 미국 사업부 매각을 거부하며 법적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구글의 퀀텀 AI 부서와 협력해 양자 컴퓨팅 프로세서를 설계하는 프로젝트에 참여했습니다. 구글은 엔비디아의 이오스 슈퍼컴퓨터를 사용해 양자 프로세서 설계에 필요한 물리학을 시뮬레이션하며 이를 통해 현재의 기술적 한계를 극복하고자 합니다. 양자 컴퓨팅은 기존 반도체 기반 기술보다 훨씬 빠른 성능을 목표로 하지만 상업적으로 유용한 양자 컴퓨터 개발까지는 수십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기술은 양자 프로세서가 점점 더 강력해질수록 발생하는 노이즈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협력은 엔비디아가 고성능 컴퓨팅 국제 컨퍼런스에서 발표한 여러 프로젝트 중 하나로 양자 컴퓨팅 연구의 상업적 가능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전달해드릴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은퇴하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